안녕하십니까? 보고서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깊게 파헤쳐볼 기업은 대한민국 디스플레이 장비의 자존심이자 이제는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 장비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에이피시스템입니다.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다소 차갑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변동성에 노출되어 있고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에 대한 의구심도 여전하죠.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큰 수익은 언제나 모두가 의심할 때 소리 없이 진행되는 구조적 변화에서 나옵니다. 에이피시스템은 지금 정확히 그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는 기업이 아니라 디스플레이 장비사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반도체와 첨단 패키징 장비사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브리핑의 핵심 논거는 명확합니다. 이 기업의 이천이십오 년 실적 감소는 이천이십육 년의 거대한 실적 잔치를 위한 입장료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에이피시스템은 현재 팔 점 육 세대 OLED 투자 수혜와 에이치비엠 포용 레이저 장비라는 양 날개를 달고 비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페이지 한 장 한 장을 넘기며 여의도 베테랑들의 시선으로 이 기업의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고서는 에이피시스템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명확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기업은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레이저 기술 하나에 집요하게 매달려온 장인 기업입니다. 이제 그 레이저 기술이 디스플레이를 넘어 반도체, 특히 인공지능 서버의 필수 부품인 에이치비엠 가공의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이피시스템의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두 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전 세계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팔 점 육 세대 아이티용 OLED 대형 엑시머 레이저 annealing, 즉 이엘에이 장비입니다. 두 번째는 새롭게 장착한 성장 엔진인 반도체 급속 열처리 장비, 알티피와 에이치비엠용 레이저 debonder 및 dicing 장비입니다. 매출 구조를 보면 과거에는 디스플레이 비중이 압도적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반도체 매출 비중을 사십오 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산업의 사이클에 휘둘리지 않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주요 고객사는 삼성디스플레이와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특히 삼성디스플레이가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에 사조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하면서 에이피시스템은 대체 불가능한 핵심 파트너로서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컨센서스는 이천이십오 년의 일시적인 실적 둔화를 우려하고 있지만 업황은 이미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기업을 분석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매크로 환경입니다. 에이피시스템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매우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환율 효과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상 환율은 달러당 천사백칠십 원 수준으로 전망되는데 이는 에이피시스템과 같은 수출 주도형 장비 기업에게 영업이익 개선이라는 직접적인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반도체 장비 투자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협회인 세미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반도체 장비 시장 규모는 천삼백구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한국과 중국, 대만이 전 세계 투자의 중심이 될 것이며 에이피시스템은 이 세 지역 모두의 강력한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장비 발주가 시작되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본격적인 매출 인식과 함께 아이티용 OLED 전환 효과가 극대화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서버를 위한 에이치비엠 수요 폭발은 장비 투자의 확대를 유도하는 가장 강력한 트리거입니다.
심층 분석으로 넘어가기 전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품격 있는 투자 파트너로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성원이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보고서를 발굴해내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여의도의 핵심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이피시스템이 감추고 있는 초과 수익의 원천, 즉 알파가 무엇인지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를 보시면 에이피시스템의 본진인 디스플레이 사업부의 압도적인 경쟁력이 나옵니다. 지금 디스플레이 시장의 화두는 스마트폰을 넘어 태블릿과 노트북으로 오엘이디가 확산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팔 점 육 세대 생산 라인입니다. 팔 점 육 세대는 유리 기판 크기가 기존 육 세대보다 두 배 이상 커지기 때문에 생산 효율성이 비약적으로 상승합니다. 여기서 에이피시스템의 이엘에이 장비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대면적 기판 전체에 레이저를 아주 균일하게 쏘아주는 기술은 전 세계에서 에이피시스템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사조 천억 원 투자는 결국 에이피시스템의 장비가 깔려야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중국의 비오이와 비전옥스 같은 기업들도 삼성의 뒤를 쫓아 수십조 원의 투자를 예고하고 있는데 이들 역시 에이피시스템의 문을 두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비전옥스로부터 팔 점 육 세대용 엘엘오 설비를 수주했다는 소식은 에이피시스템이 글로벌 표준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본격 가동될 이 팹들은 에이피시스템에게 장기적인 캐시 카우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제 반도체 사업부를 살펴볼까요? 에이피시스템의 체질 개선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기업의 반도체 핵심 장비는 급속 열처리 장비인 알티피입니다. 과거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가 독점하던 이 시장을 에이피시스템이 삼성전자와 손잡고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알티피는 웨이퍼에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고온을 가해 회로의 특성을 제어하는 장비로 반도체 성능 향상에 필수적입니다. 이 장비는 처음 낸드 공정에서 시작해 지금은 디램과 시스템, 반도체 라인까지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평택 피쓰리 피포 라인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엠피피프틴엑스 라인에 공급되며 실적의 하방 경직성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알티피는 기존 디스플레이 장비보다 마진율이 훨씬 높습니다. 따라서 반도체 매출 비중이 올라간다는 것은 에이피시스템의 이익의 질이 근본적으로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매출 비중 사십오 점 오 퍼센트 달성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업 가치 재평가의 핵심 열쇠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에이치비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이피시스템의 미래를 보여주는 청사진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총아인 에이치비엠은 칩을 높게 쌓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칩을 쌓다 보면 열 문제와 수율 문제가 발생하죠. 에이피시스템은 자사의 초정밀 레이저 기술을 활용해 레이저 debonder와 레이저 dicing 장비를 개발했습니다. 레이저 debonder는 적층된 칩을 안전하게 분리해 수율을 높여주고, 레이저 dicing은 웨이퍼를 개별 칩으로 아주 정밀하게 잘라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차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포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양산이 확정되면서 장비 발주가 폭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피시스템은 대표이사 직속으로 첨단 패키징 사업부인 에이브이피 부서를 신설하며 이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펨토초 레이저 기술을 적용한 에이피시스템의 장비는 칩의 손상을 극도로 줄여주기 때문에 고객사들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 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퀄 테스트를 통과한다면 AP시스템은 단순한 소부장주가 아니라 HBM 핵심 수혜주로 화려하게 부활할 것입니다. 재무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점에 주목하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형적인 보릿고개 현상입니다. 장비 기업의 특성상 수주와 매출 인식 사이에 시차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오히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숫자는 순현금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탄탄한 재무 구조와 낮은 valuation입니다. 피비알 영 점 팔칠배, 피이알 오 점 칠삼 배는 현재 주가가 기업의 내재 가치보다 훨씬 아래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환사채 overhang 이슈가 발목을 잡고 있지만 이 자금의 용처를 봐야 합니다. AP시스템은 이 돈으로 공장을 사고 설비를 확충했습니다. 즉, 빚을 갚기 위한 돈이 아니라 돈을 더 벌기 위한 투자용 자금이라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 실적 turnaround가 시작되면 이러한 물량 부담은 성장의 증거로 승화될 것입니다. 주주 환원 정책도 파격적입니다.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주주에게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지키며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경영진이 실적 회복에 대해 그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를 보며 대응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일봉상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이 밀집하며 강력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이만 원 부근은 역사적 바닥권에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매집 구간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만 원 안착 시 새로운 추세가 시작될 것이며 일 차 목표가는 전고점 부근인 이만 사천 원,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고 HBM 성과가 더해진다면 역사적 고점 부근인 삼만 육천 원까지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투자자 여러분은 지금의 지루한 박스권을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만 구천 원 초반대의 분할 매수 전략은 매우 유효하며 이만 원 돌파 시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장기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도 필요하겠지만 현재의 펀더멘털을 고려할 때 하방보다는 상방의 무게추가 훨씬 무겁습니다. 오늘 AP시스템에 대한 긴 브리핑을 마치며 세 가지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이 기업은 디스플레이를 넘어 반도체와 HBM 장비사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오 년의 실적 둔화는 이천이십육 년 대도약을 위한 필연적인 준비 과정입니다. 셋째, 현재의 저평가된 주가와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은 투자자에게 충분한 안전 마진을 제공합니다. 지금의 차트상 지그재그 고통은 더 높은 곳을 향한 디딤돌일 뿐입니다. 숫자가 증명할 미래를 믿고 기술적 변곡점의 중심에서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브리핑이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든든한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 방송은 투자 참고 자료일 뿐이며 개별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최종 투자 결정은 투자자 본인의 판단하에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보고서를 읽어주는 남자는 내일 더 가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